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저희 채널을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 그리고 멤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85타 프로젝트 그리고 75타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85타 프로젝트는요, 여러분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제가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을 골라서 시청하십시오라고 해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여러분께 제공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효과를 보셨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내가 나한테 맞는 스윙이 어떤 거지? 이걸 찾는 과정 속에서 포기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85타 프로젝트는 그 많은 영상, 옥스윙, 컨벤셔널 스윙, 포뮬러 7, 뭐 stack and tilt 정말 많죠. 그 영상들 중에서 다 됐고 그 중에 이것, 이것, 이것 뽑아서 쫙 나열을 할 테니 그 순서대로만 따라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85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진행되는 프로젝트입니다. 무조건 믿고 따라오십시오. 이 85타 프로젝트와 75타 프로젝트를 구분하는 중요한 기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골프가 연습형인지 훈련형인지 조련형인지에 따라서 여러분은 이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하루에 무조건 5시간 이상, 나는 뭐 무조건 집중해서 5시간 이상을 연습할 수 있어. 최소한 6개월에서 1년. 그런 분들은 훈련형, 조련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진짜 연습을 열심히 하는데 진짜 하루에 최대 2시간 아니면 1시간 매일은 할 수 있어요. 저 매일은 할 수 있는데 그 정도예요. 라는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연습형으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연습형은 85타 프로젝트고요. 그 이상, 제가 5시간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분들은 훈련형, 조련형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훈련형, 조련형으로 들어갈 수 있으세요? 아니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연습형의 85타 프로젝트를 함께 하시면 됩니다. 85타 프로젝트가 끝나면 바로 이어서 75타 프로젝트가 시작이 될 텐데, 85타 프로젝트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75타 프로젝트를 시청하실 수 없게끔 제가 차별화를 해 놓을 겁니다.
85타를 일단을 안정되게 평균 스코어를 낸 다음에 한참 즐기시다가 75타 프로젝트로 들어올 각오를 하십시오. 그러면 그런 질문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니, 저는 여전히 2시간밖에 연습을 못하는데 85타를 평균적으로 쳐요. 근데 5시간 연습 못하는데 어떻게 제가 75타 프로젝트로 가요? 그거 모순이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제가 85타를 기준으로 정한 건 85타를 안정되게 치신 분들은 이미 누적된 연습량이 훈련량에 버금가는 양이 되었기 때문에 75타 프로젝트를 해도 되고, 몸과 이론이 골프를 받아들이는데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나는 지금 스윙을 잘 배우고 있는데 왜 그런 기준을 세우셨나요? 단언컨대 여러분들은 지금 배우는 스윙으로 85타를 안정되게 뭐 멀리건 무슨 뭐 빼고 치세요 이런 거 빼고 정말 냉정하게 85타를 치는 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믿는 교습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스윙은 70대를 치고 있고 또 언더파를 쳤던 훈련형, 조련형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선생님께 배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환경과는 절대 맞지 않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컨벤셔널 스윙으로는요, 절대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코어를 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죠. 제 주변에는 그 스윙 배워서 스윙 폼도 예쁘고요, 정말 잘 치는 사람 많은데요? 많진 않겠죠. 있긴 있겠죠. 그런 분들은 연습량이 여러분과 같지 않고 그 이상 훨씬 많은 양을 투입을 해서 본인 몸에 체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형에 가깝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정 훈련형이 될 수 있을까? 조련형이 될 수 있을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과감히 85타 프로젝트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제가 85타는 평균 타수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단, 영상만 열심히 시청하면 되는구나. 여러분들이 구양신공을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1시간에서 2시간은 연습한다는 약속을 하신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근데 내용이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시간도 재밌게 연습할 수 있고 2시간도 재밌게 연습할 수 있어요. 근데 스코어는 또 의외로 빨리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말만 듣고 85타 프로젝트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연습형이라면 함께 하시고요. 조련형이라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75타 프로젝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85타 프로젝트는 딜리버리, 75타 프로젝트는 컨벤셔널 스윙으로 알려드리게 될 텐데 그 기준은 여러분이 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스코어로 정하시기 바랍니다. 곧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오리엔테이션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의 골프를 완벽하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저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잃을 게 없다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